Hi everyone, 안녕하세요. 바이엔진의 윤간호사예요. 오늘은 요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무슨 요리냐면 얼마 전에 엄마가 시래기를 줬어요. 그래서 시래기를 가지고 손쉽게 하는 우리 바질 페스토처럼 시래기 페스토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거든요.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실 저도 오늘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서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냥 놔두면 잘 안 먹을 것 같아서 어쨌든 해 먹어야겠죠. 그래서 빨리 소비할 수 있는 페스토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간단하게 재료를 보여드릴게요. 시래기. 시래기가 지금 이게 한 500g 정도 돼요. 500g 정도. 그 다음에 잣을 넣으라고 돼 있는데 저는 잣 대신 캐슈넛을 넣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더 싸니까 볶은 거라서 따로 안 볶을 거고요. 그냥 캐슈넛은 한번 볶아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파마산 가루, 치즈가루고요. 거의 한 통 다 쓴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지금 이렇게 계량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엔초비. 엔초비 100g당 한 4가닥씩이라고 했는데 이게 500g이니까 한 10가닥 정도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진 마늘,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 이렇게 들어가요. 잘라볼게요. 양이 어마어마해요. 짜잔. 먼저. 생각보다 진짜 쉽죠? 빨리 두부유 파스타에다가 한번 만들어 먹어보고 싶어요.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 건강한 저녁 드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유둥이들 좋은 밤 되세요.